안녕하세요. 오늘은 9월 12일 목요일입니다. 무심코 저지르고 있는 죄는 없는지 점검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7장 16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저는 20절에서 21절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하나님께서 여리고성 정복 후 모든 물건은 온전히 그분께 바친 물건이기에 손대지 말라 하셨음에도 아간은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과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어쩌면 아간의 생각에는 수많은 물건 중에 이것을 가진다고 티가 나겠어 하는 생각으로 무심코 죄를 저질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일로 자신이 속한 공동체에 엄청난 피해와 상처를 주게 되며 하나님의 진노로 결국 사람들이 모두 지켜보는 가운데 자신의 가족과 소유물은 백성들에 의해 멸망하게 되죠. 마음에 탐심이 생겨 자신도 모르게 죄를 짓게 된 아간의 모습은 현재 저의 모습과도 별반 다르지 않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언젠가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회개를 하게 하셨습니다. 아주 어릴 적 기억에도 없었던 일들부터 전혀 죄라고 생각지 못했던 사소한 일까지 모두 기억나게 하시고 그 잘못을 깨닫게 하셨던 시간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학창시절 엄마에게 받은 돈으로 문제집을 사고 남은 돈을 아무렇지도 않게 내 마음대로 썼던 일. 약속을 잡아놓고 가기 싫어 몸이 아프다거나 급한 일이 생겨 못 가게 되었다는 거짓말. 회사 법인카드로 아무렇지 않게 동료들과 커피며 밥을 사 먹었던 일 등 시시콜콜할 만큼 수많은 일들을 기억나게 하셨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이성 정복 때는 그 탈취할 물건과 가축을 가지라 하시죠. 그렇다면 왜 유독 여리고성의 탈취물은 허락치 않으셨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그들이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될 땅, 가나안의 첫 정복지였던 여리고성 전투의 승리가 온전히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깨닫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아침입니다. 그때 비로소 계속해서 이기게 될 승리와 많은 소유물들이 전적인 하나님으로부터 온 은혜라는 것을 인지하며 살아가게 될 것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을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베드로전서 1장 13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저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은혜를 구합니다. 그리고 거룩한 그분과의 동행을 위해 생명의 강수인 그분의 말씀으로 제 안에 있는 불순물들이 깨끗게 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